안녕하세요, 노블리입니다. 오늘은 매드스탬프에서 나온 어린왕자 실링왁스를 어, 한번 구성을 알아보고 스탬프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드스탬프에서 어린왕자 실링왁스 체험단이 되었어요. 와, 한번 열어볼게요. 색상 구성은 midnight blue, orange gold, red wine이 있습니다. 미니 양초 두 개가 있고요. candy blue 손잡이의 melting spoon과 문장은 어린 왕자가 여기 나뭇가지 위에 앉아있고 여우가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거 잘 보이세요? 이걸로 한번 찍어볼게요. 제가 기존에 스탬프가 있었는데 기존의 스탬프는 어, 이렇게 사이즈가 요렇게 돼 있어요. 사이즈가 어린 왕자가 조금 작은데 어, 저는 여기 기본 사이즈보다 작은 사이즈 있으니까 아담하고 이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다양하게 여러 가지가 있으면 좋으니까 이 어린 왕자 어, 스탬프를 가지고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완성을 해봤는데요. 음, 어린왕자 실링왁스 어, 세트가 너무 예쁘고 사랑스러운 것 같아요. 어, 요 로즈 골드 인장부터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재밌는 작업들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요렇게 색깔별로 한번 찍어봤는데 이, 이렇게 색상이 섞이는 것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만약에 하다가 틀리게 되면 잘라서 다시 녹여서 재사용이 가능합니다. 이제 종이 방향제를 하나 만들어 볼 건데요. 어, 여기다가 글씨를 쓰고 여기에 실링왁스를 찍어 보려고 합니다. 문구는 매일 행복하기 한번 적어 볼게요. 이번엔 둥근 모양의 방향제를 할 건데요. 여기는 당신은 나의 최고봉이라고 쓸 거예요. 이거는 블루톤으로 할 거라서 이렇게 블루 컬러 꽃으로 요런, 요런 식으로 한번 만들어서 찍어 보려고 하거든요. 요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붙이고 당신은 나의 최고봉. 맞을는지 모르겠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실링왁스로 다양한 소품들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이거는 뒤에 향기 오일을 뿌려서 종이 방향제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 구도는 어, 이렇게 잡아도 될 것 같아요. 아예 위에다가 글씨를 쓰고 얘를 이렇게 가운데에다가 붙여도 괜찮을 것 같네요. 음, 공간은 한번 찍어 보시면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다양한 것들을 만들어 봤는데요.
다음에 또 재미있는 소품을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